안녕하세요. 집밖으로 티비입니다. 오늘은 아침 일찍 일어나서 씻지도 못하고 바로 나왔어요. 어제 통발과 사구 어포기에 된장과 떡밥을 뭉쳐놓은 계곡으로 가기 위해서예요. 어, 어제 밤부터 오늘 아침까지 설치를 길게 했는데 과연 누가 들고 가지 않고 제자리에 있을까요? 그리고 고기들이 많이 모여 들어 있을까요? 기대돼요. 한번 얼른 가서 확인해 볼게요. 좀 이따 봐요. 어, 풍경이 멋있어요. 고기를 잡으러 바다로 갈까나, 고기를 잡으러 강으로 갈까나, 이 병에 가득히 넣어가지고 요랄랄랄랄랄랄라 온디야. 하늘도 예쁘고 진짜 시골길 풍경이죠?
약 삼백 미터.
어제보다 더 많은 것 같아요. 통발 거두러 아침 일찍 왔는데 혹시 몰라서 쪽대도 들고 가보려고요. 빨리 가볼게요. 위에서 내려다 봤는데 다행히도 사구 어포기랑 통발이 있네요. 다행이에요. 과연 고기가 몇 마리나 들어가 있을까요? 어제 밤에 통발 설치한 곳으로 내려왔고요. 걷어볼게요. 있나요? 어, 어, 들어갔다. 오, 오, 과연 어종이 뭔가요? 통발에 들어간 물고기는 갈겨니와 미꾸리네요. 미꾸리예요. 오. 어제 고기가 정말 많았는데 두 마리밖에 안 들어갔네요. 미꾸리인 줄 알았는데 자세히 보니 동계네요. 이제 사구어포기도 걷어볼게요. 이제 사구어포기도 걷어볼게요. 오, 고기 보이는데? 오, 많이 들어갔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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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크다. 오, 우와. 제법 큰데요? 와, 된장의 효과가 큰 것 같아요. 열어서 얼른 확인해 볼게요. 투명보레에 넣어 볼게요. 어종이 뭘까요? 어, 갈겨니네요. 어, 제법 커요, 고기가. 어, 버들치. 어, 된장. 여기에는 두 마리의 버들치와 나머지는 갈겨니네요.
들은 다 방생하고 두 마리의 버들치는 집에서 어항에 키워보도록 할게요. 버들치는 생명력이 강해서 어항에서 키울 수 있어요. 가려고 했는데 고기들이 너무 많이 보여서 쪽대질 한번 하고 갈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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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잡았어요. 오, 오, 제법 많죠? 갈겨니네요. 어, 큰 것도 있어. 쪽대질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어, 오! 많이 들어왔어. 갈겨니네요. 어제 설치한 통발에 떡밥이 좀 많이 남아서 가구 어포기에 설치를 한번 더 한 다음에 삼십 분 뒤에 걷어볼게요. 그리고 그 사이에 쪽대질 몇 번 더 할게요. 여기에 설치할게요. 고기들이 엄청 많이 보여요.
뚝배기.
도랑에 고기들이 많아서 한번 공략해 볼게요. 오! 오, 진짜 많다! 대박! 오! 오! <laughs> 장난 아니다, 장난 아니다. 오! 쪽대질 또 해볼게요. 스타트! 어, 너무 작아. 이건 놔두자. 방생할게요. 이제 사구 어포기를 걷을 건데요. 원래 삼십 분 뒤에 걷으려고 했는데 쪽대질을 여러 번 하다 보니까 한 시간이 훌쩍 넘었네요. 사구 어포기를 던져볼게요. 오! 많은데 고기? 오, 크다. 오! 쪽대로 이만큼 많이 잡았는데 사구 어포기로 잡은 물고기도 같이 넣어볼게요. 오, 많이 잡았다.
오늘 정말 많이 잡았어요. 버들치 큰 것도 여러 마리가 있고 갈겨니, 미꾸리, 어제는 새우까지 잡았답니다. 이건 방생하도록 할게요. 잘 가요, 고기들아. 오늘 아침 일찍 씻지도 못하고 나왔는데 어, 통발도 안 훔쳐가고 고기도 많이 잡아서 다행이에요. 이제는 빨리 집에 가서 씻고 점심을 먹을 거예요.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봐요. 안녕. 저는 이제 가볼게요.